명문가 광주이씨 2020년 경자년 8월 소식입니다.
충의공종회는 2020년 8월 24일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 충의공종회 사무실에서 종성 도유사 대행을 비롯한 5군 지파 도유사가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개최하였다. 지난 8월 31일 충의공종회는 코로나 방지에 따라 집행부와 일부 인원만 참석하여 추모제 행사를 가졌다.
광주이씨 5군 총무유사들은 뉴 노멀 시대에 비상하는 광의라는 목표로 8월 12일 모임과 토론을 종무의 개방, 투명, 혁신성이라는 주제로 간담회 모임을 가졌다.
문경공파 동고종회는 광주이씨 삼정승의 한 분이신 충정공 동고상공의 448주기 불천의제를 8월 25일 경기도 양평군 양수리 소재 충정사에서 봉행하였다. 목사공파종회 23대손 영균 현종이 종회 내 어린이들의 보학을 위한 교재로 푸른 강변마을의 느티나무라는 제목의 동화집을 출판하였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삶에 대해 감사하게 여긴다. 내가 걸어온 길 말고는 나에게 다른 길이 없었음을 깨닫고 그 길이 나를 성장시켜 주었음을 믿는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의례는 크게 국가의례와 사가의례로 나뉜다. 국가의례는 국가에서 주관하는 모든 의례이고 사가의례는 대부사, 서인이 사가에서 행하는 관혼상제 등의 의례를 말한다. 중년 이상의 한국인에게 일본이란 나라는 부정과 긍정의 이미지가 교차할 수밖에 없다. 근대의 일본 침략과 식민지배의 잔혹함이 머릿속을 지배하면서도 폐허에서 재기하여 인류 국가를 만드는 과정에서 경탄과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다. 2020년 8월 21일 11시 00분시부터 오후 늦게까지 대종회 북한산 산장에서 용균 회장을 비롯한 기우회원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8월 광주이씨 기우회 모임을 가졌다.
재경화수회 산악회는 2020년 8월 23일 북한산과 인접한 안산 자락길 인왕산 입구를 다녀왔다. 국립민속박물관과 여주박물관은 2020년 크메슨 공동기획전을 오는 9월 28일부터 12월 13일까지 여주 영릉을 품다 라는 주제로 여주박물관에서 개최한다. 2020년 8월 22일 토 오전 10시에 경북 칠곡 지천면 낙화담 야외 공연장에서 경상북도 청년유도회에서 주최하고 칠곡군청 유도회에서 주관하여 2020년 경북 청류 선비문화 칠곡 포럼에서 우리의 선조이신 감호당 선조와 묵헌공 선조의 학술회가 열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인하여 가을쯤으로 연기되었다. 광주이씨 대종회와 강동구청이 후원하고 강동문화원이 주최하는 제9회 둔촌 백일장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하여 2020년도에는 불가피하게 공모전 형식으로 다음과 같이 시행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정부 질병관리 본부의 내용을 편집하여 대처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미래 사회는 초지능, 초연결, 초실감이 구현되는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정신 및 감성 영역의 휴머니즘이 강화되는 뉴 르네상스 시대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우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신인류 시대는 첫째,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고 철학과 사고가 크게 변화한다. 둘째, 언택트 기술과 서비스가 급부상한다. 셋째, 세계화 질서의 변화가 코로나가 만든 미래 변화 예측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5G 시대, 우리 종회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빅데이터 분석을 하였습니다. 명문가 광주이씨의 가장 문제는 첫째, 광주이씨의 정체성 확립, 둘째, 의사소통의 절실함, 셋째, 보학교육, 인성교육의 필요성입니다.
우리는 충절과 효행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광주이씨 종인입니다. 우리 광주이씨는 동방의 갑족으로 선조님들로부터 이어받은 찬란한 역사와 전통을 물려받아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한 핏줄의 인연으로 모인 백대지친의 정을 나누며 화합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길 모두 기원합니다. 화합하는 결의 광이여 영원토록 길이 빛날지어라.